네. 뮤지컬 랭보 오늘 저희 마지막 공연을 맞아서 간단하게 저희 막공 소감이나 인사 좀 나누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시간 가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누구부터 할까요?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 네. 지난 시즌에 이어서 또 올해 시즌까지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던 2024년의 순간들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랭보 계속 사랑해 주셔서 너무 기쁩니다. 함께 했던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무엇보다 사실 저희 스태프분들 얘기를 아무리 해도 계속 감사함을 감출 수 없어 계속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이 무대를 함께 해주시는 우리 오퍼석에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, 그리고 또 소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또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신 모든 스태프들, 진짜 그분들 덕분에 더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하나하나 이름 다 부르고 싶지만 마음속에 계속 담아두고 그 감사의 마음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또 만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모르겠습니다. 지금 계속 이렇게 스태프분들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는 것처럼 너무 감사함을 많이 느끼던 이번 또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요. 함께 했던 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또 저의 더블들 너무 감사합니다. 랭보 언제나 하는 말이지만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베를렌느를 오늘 또 연기를 하면서 정말 <laughs> 눈물을 많이 쏟다 보니까 차라리 지금은 좀 시원하게 깔끔하게 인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저의 베를렌느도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고마웠습니다.
네, 저 랭보 역할의 손유동입니다.
제가 먼저 할래요. 제가 먼저 할게요.
들라이 먼저 해.
왜 내가 먼저 할래?
들라이
<laughs> 네,
제가 먼저 할게요, 그러면요.
먼저 해.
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 왜?
들라에 역할의 문경초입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제가 오늘 낮에 MD 부스를 판매했는데요. 여기에서 만났던 관객분들 만나는 거랑 무대와 객석에서 만나는 관객분들이랑 MD 부스에서 만나는 관객분들이랑 좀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. 뭔가 좀 너무 되게 뭐 상투적인 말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좀 감동적인 느낌이 좀 있었어요. 6번 찍으러 이렇게 막 오시는데 와, 너무나 많으신 분들이 랭보 공연을 너무 사랑해 주시는구나가 약간 현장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되게 좀 뭉클했었습니다. 네. 지금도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 마지막 공연까지도 이렇게 랭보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공연이거든요. 그리고 항상 겨울에 이렇게 랭보를 한다는 거가 조금은 덜 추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또 형들이랑 같이, 네, 아시죠? 제가 더 어립니다. 예, 예. 근데 들라에가 이거 하나 좀 잡고 넘어갈게요. 랭보가 17세잖아요. 들라에 18세거든요. 이거는 꼭 한번 얘기하고 싶었어요. 들라에가 형이에요. 그죠? 네. 꼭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.
아유, 꼬맹이들.
예. 엘레는 아저씨잖아요, 아저씨. 네, 여러분 다음 또 랭보가 또 공연될 수 있도록 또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네, 그래 주셨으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 행복한 랭보 공연을 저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랭보 역할의 손유동입니다. 랭보, 특히 랭보도 그렇고 시인 이런 역할을 맡을 때마다 항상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특히 랭보는 조금 만나기 어려웠던 그런 친구인데, 그러니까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하고 공연을 반복할수록 더 몰랐던 면이나 어떤 그런 깊어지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회차가 진행될수록 다음, 다음, 다음이 기대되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, 보내주기가. 내일은 좀 더 깊어질 수 있을 것 같고 더 가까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랭보할 때 유독 들었던 것 같아요. 만나기 어려웠던 친구였던 만큼 만날수록 더 가까워지는 그런 기분이 있었는데, 이 친구를 연기할 때 굉장히 마음적으로는 굉장히 자유로웠고 제가 <clears throat> 손유동으로서 살아갈 때 힘든 일, 스트레스 받는 일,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겠지만 딱 랭보의 옷을 입고 나왔을 때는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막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뜻깊게 행복하게 잘 했었던 것 같고, 저도 우리 상주 스태프들 그리고 저희 WK 그리고 라이브, 저 라이브랑은 또 제가 총각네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같이 작품, 팬레터 이후로 오랜만에 작품을 같이 해서 굉장히 또 행복했었고요. 그리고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, 같이 연습하고 공연했던 우리 형 동생들 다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게 뭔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정말 마지막일 것 같은 막 그런 기분도 들고 해서 여러 가지로 더 시원섭섭한 마음이 드는데요. 앞으로도 랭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네! 그럼 이제
저희 물러날까요?
어떻게 간단하게 사진이라도 한번 찍고 물러날까요?
어떻게 뭐 휴대폰 안 가져왔는데 저.
행복했던 그 시절을 어떻게 기념하면서 여기 앉아서 한번.
제가 행복했던 시절에 이쪽에 앉아본 적은 없는데 하지만 그림이 제일 예쁘니까
아, 나는 왜 한 칸 아래에 앉아요? 나도 위에 앉.
내가 바꿔줄게.
어?
네가 중간에 있어.
형 여기 앉을 수 있어요? 오.
아, 그럼. 아싸. 왼쪽,
왼쪽,
중간,
중간, 오른쪽, 오른쪽, 아,
오른쪽, 2층,
예,
2층 왼쪽, 오른쪽.
왼쪽, 왼쪽.
고맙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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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